카메라 안 보!
야, 너가 5분만 찍어라. 손 너무, 너무, 너무 차갑다.
응.
5분만 찍어봐.
장갑 없어요?
손 좀 놓을게. 잠깐, 잠깐 뭐 줘?
한쪽만, 왼쪽만 주고. 아니다, 아니다.
왼쪽에 껴.
안 줘도 돼. 주머니 손 넣고 있어.
야, 임시가, 아!
안 줘도 돼요. 어?
아, 하지만 병.
어.
동찬이 왔다. 동찬이 욕 존나 한다. 지금 저거 뭐냐. 영범이 윙백 보면은 저 7번이 살릴 것 같은데. 뒷방에. 아, 지금 불안해.
동범이 형이 빨라.
저 새끼도 많이 느렸어. 그 7번 승환이가 더 빨라.
그건 다리가 길잖아.
한번 믿어보자. 아, 너무. 아, 근데 왜 이렇게 춥냐? 너무 추운데? 아. 오, 대지 형. 아. 오! 아. 의지, 의지!
오오오오오오.
아! 의지 까비. 아, 나이스 패스다. 이 사람 빨라. 오.
자, 코너? 오케이.
간다! 뒤에 간다!
Good! 다시 받아! 오, 인식 good. 달라 그래, 달라 그래. 가, 달고 가, 바로. 야, 씨, 그렇게 주면 어떡해. 오, 됐다. 태연아, 때려야지. 어? 아, 골이야? <laughs> 욕 존나 하려 그랬는데.
아, 골이야? 나가는 줄 알았어.
동찬아, 땅으로 나이스, 나이스. 되도록 땅, 근데 되도록 땅으로.
좋아요.
오.
아, 오늘 공격 포인트.
이거 하이라이트 한 클로즈업 한 번씩 해줘. 잘한다 우리 나의 보조.
형이랑 나랑 없으니까 잘 되네.
어.
서운한데. 서운한데.
근데 여기 빠르다니까. 이거 못 쫓아가 이러면.
그러네.
봐봐.
형 아까 수비부터 한 골 먹혔구나.
이런 거는
형 빠지고 나서 한 골도 안 먹었어.
나 있을 때 한 골 넣었다. 키보시야.
이거 형 빠지니까 지금 6골인가.
알았어 이 새끼야.
아, 이렇게.
아씨.
이렇게.
야, 5분 되면 바꿔줄게.
쉬어요.
내 대신 아나운서 할게.
네, 안 나오세요.
아, 나 8분에 바꿔줘. 8분에.
온다, 온다.
어이, 나이스. 아, 미친. 이렇게 치면 아.
자, 지금 심심해하고 있는 동찬이 형.
저게 지금 잘못된 거야. 지금 쉴 때도 힘없이 움직여줘야 돼. 가만히 지금 어슬렁어슬렁 지금 마치 경기 다 끝난 것처럼.
그렇다고 합니다.
이봐 지금 수비를 같이 해줘야 돼. 이기고 있잖아. 수비적으로 해야 돼.
그
동찬아 공 온다 공. 아, 나이스. 동찬아 벌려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아까처럼 아까 그 느낌.
반대, 반대, 반대.
야야 사이드 니가 가져야지 수비. 버려 버리고 내려 버리고 내려. 그렇지. 아, good good good. 동찬아 뒤에 계속 봐.
아, 빨라. 오, 나이스 비. 와, 이거 먹힐 뻔했다. 마킹 하다가.
이게 너무 우리 팀이 신뢰가 없다.
동찬 더 벌려, 더!
아까부터.
태현이 언제 들어갔대? 원래 있었어?
누구야?
태현이?
예. 네. 태현이 형이 골 넣었잖아요, 좀 전에.
아, 그러네. 이런 거 불안해, 이런 거는.
누가 줬어요? 누가 줬어?
오, 뭐야. 아, 역시 페페. 아주 안정적이야.
형 오른쪽 잠깐만 주면 안 돼요?
오른손? 갈라 그래, 간다! 어디가! 오, 왔어. 이거는 툭툭 치다 크로스인데. 아니면 때려, 아니면 때려! 아, 이렇게 뺏기면 안 돼. 야야야야야. Good. 동찬아, 해봐, 해봐, 가봐! 야, 거기서 재석이를
아니 근데 동찬이 형이 왼쪽에 있을 때도 안으로 들어오고 오른쪽으로 있을 때도 안으로 들어오네.
그러니까.
오, 좋아요.
아,
아.
공격적으로. 그치. 지균이, 야, 형 다시. 그치. 지균이랑 태준이랑 잘 맞는다. 아, 나이스. 내가 찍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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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내가 찍을래. 내가 쉬어, 쉬어, 쉬어. 너 찍을 거야?
네.
그래.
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더 낫진 않지. 쥐 안 나는 사이코패스. 역시 대단한 녀석이야.
90, 92분? 아, 0%구나?
투! 그치. 아. 때려봐, 때려봐. 오, 뭐야. 아, 아깝다.
아, 근데 형 오늘 하는 멘트 할 때마다 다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어?
뭐라고?
형이 무슨 멘트를 할 때마다 진짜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축구 지식이 딱 있잖아. 이런 건 애초에 잘해.
역시.
동찬아, 수비! 넉넉고 있지 마. 사이드로 가! 니 거야, 여기!
사실 이기고 있으니까 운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돌리라고 하고 여기서 위험 지역만 안 오면 돼. 그냥 경기. 사이드 좋거든. 지금 너무 좋거든. 동찬아 사이드 버려. 와, 너 사이드로 가. 뒷방 이런 거. 아, 됐으면 동찬이 이거 존나 했다.
화 좀 내지 말죠.
알았어, 알았어. 잘하는데.
잘하는데 왜 내요? 화 너무 많아요. 예? 형수님한테 항상 털리고 여기 와서 스트레스 풀어요.
어. 아, 스트레스가 많다.
여기 더 늘었어.
밥이나 먹자. 배고프다.
먹혔다 이거.
오!
추워.
선방도 있다. 선방 때문에 뭔가 가 가 가 가 가! 니 거야, 니 거야!
아.
아, nice 비, nice 비.
깝.
Good, good.
깝.
아, 동찬아 좋다. 움직임 좋아. 아, 코너를 좀 미리 잡아놓지. 아, 나이스 비. 동찬아 수비까지! 하나 나가! 아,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왜 파울을 하냐 저거를?
팔 맞아? 팔 맞았어?
몰라. 본 거 아니야? 아, 파울 당했다고?
PK인데요?
오케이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파울 안 해도 돼.
웅영이
제껴져도 돼. 사실 상관없어. 사이드라서.
찍었는데? 찍은 것 같아. 아, 찍었네.
파울하지.
이거 막으면 내가 재원이 오늘
네, 뭐 막발발 얘기.
재원이한테 오늘 술 내가 산다.
와.
막으면. 빗나가는 거 말고 막으면.
와!
내가 말했지, 재원이한테 산다고. 최재한테 산다고. 최재만 산다고. 최재만 산다고.
아이, 아 어쨌든, 아이 그 어쨌든
최재 거 내가 산다고. 와, 뭐야? 페널티 막은 거 처음 봤어. 씨.
저 새끼 어제 술 존나 처먹더니만 지금 오늘 안 나오려고 했어요.
쟤?
숙취 심해가지고.
저 새끼 안 나왔으면 나 저 새끼 집 찾아가서 개똥 싸놨지 그냥.
집 모르잖아요.
너네 집 근처잖아. 씨, 뭐 최재 부르면 나오겠지.
근처인 건, 근처인 것만 알지 뭐.
씨. 그 근처 다 알지. 씨.
나와바리에?
내 나발이지. 오! 안돼 투! 노업이죠? 동찬 안쪽으로 안쪽으로 툭! 아, 터치 하나를 베껴놔야지. 오! 좋아. 해봐 해봐!
에? 이게 맞나요?
아이 씨발 뭐야?
아 오늘 골 넣었잖아.
맥이 빠지네?
어?
킥 좋다.
아 터치 좋았어요.
9번이야 뭐 선출.
영범이 형. 안 돼요.
제 병규를 뚫을 수는 없어.
오케이, good.
나 말고는 뚫을 사람이 없어.
네?
뭐해 저 새끼! 지금 다 안일해 있어. 지금 이기고 있다고. 서있어 서있어 그냥 서있어도 되잖아. 그치 그치 서있어. 네. 아 뛰고 싶다 근데. 아. 왜 병규가 사이드로 가?
또 박혀.
동찬아 수비적으로 해줘야 돼. 여기 두 명 있잖아.
자, 좋아요. 감독 모드 좋아요.
그래.
유동철의 감독 모드 좋아요.
여기 세 명 있는데 올라갈 필요 없어 어차피.
그래요, 좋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충금형 사실 압박을 못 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수비적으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수비적으로 하고 그냥 역습.
동철이 형은 감독 모드, 그리고 충범이 형은 관전 모드.
어. 저 형은 돼지 모드.
뭐라고 했어요?
어? 왜 동족 욕한다고 또 뭐라 한다?
원래 <laughs>
아, 빌드업이 좋다 저기도. 저렇게 짧게 짧게 약간 김민재 알지? 김민재 느낌. 투!
어제 뮌헨 수비 미쳤던데.
민재 이겼어? 어제?
0대0.
어?
0대0.
아, 걔네랑 했어? 어디지?
레버쿠젠.
레버쿠젠이었나?
예.
저 김민재 나왔냐?
네, 근데 개 털렸는데, 근데 공격이 아무것도 못했어요.
개 털렸어?
계속 그냥 두드려, 아니야, 두드려 맞았는데
아, 김민재 개 털렸다고? 따라가 따라가! 서있어!
우파메카노랑 김민재가 다 막았어.
다 막았다고? 아, 다른 애들 털렸는데?
예. 예.
동찬아 계속 뒤 짱 봐! 뒤 짱 봐! 아, 이제 맘 먹고 치잖아 이제. 돈 잡는 걸로 안 먹고. 아우, 수비 왜 이렇게 좋냐 오늘? 오! 하지만 패스가 안 좋았죠? 아니 빡세게 정신 차리고 해야지. 이것도 먹힌다고. 와. 이봐 정신 못 차리지 지금.
괜찮아. 형 이제 바꿀까요?
오케이 오케이. 나 장갑 빌려. 아니 차라리 영범이 이게 낫지 않나?
용범이 형 올려라.
동찬이가 수비하고. 왜냐면 지금 수비적으로 해야 되거든.
아, 그냥
동찬아 천천히 운영해도 되잖아.
받는 사람 없어. 받는 사람. 뒤에 뒤에. 뭐야? 운영이 바꿨구나?
운영 바꿨어? 아, 찬이 공 잘 못 치는다. 재석아 뺏긴다 이런 거. 오, 나이스.
한 골을 넣자. 한 골을. 한 골은 진짜.
이런 거 툭툭 치고 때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왜냐면 시간이 많이 없잖아 별로. 슈팅을 많이 때려줘야 돼. 아, 축구하고 싶다. 아씨, 괜히 다쳐가지고 씨.
응? 동찬이 형. 사이드 동찬이 형이 두 명이에요 이게.
동찬아, 아니 수비적으로 해줘야 돼. 이봐 이거 또 먹힌다고.
동찬이 형.
이렇게 나가면 돼 차라리. 이렇게 나가면 돼 차라리. 차라리 좋아.
좀 한 칸씩 올리자. 올려볼까?
지근이가 수비 가담? 어이 좋아.
두 명? 두 명? 두 명?
재석이도 많이 뛴다.
어?
재석이도 많이 뛰어. 어허. 통곡의 벽. 우파메카노다 제가.
파메카노 알아요?
씨발 모르냐?
본 적 있어요?
그 깜댕이잖아.
네.
프랑스 깜댕이잖아.
깜짝 이거 아니 형 영상 존나
아니야? 쟤가 뭔데 쟤?
형 지금 인종차별한 거 왜 돌려 영상. 깜댕이가 뭐야 깜댕이.
좀 시커멓게 생긴 흑인. 친숙한 이제 그냥 해야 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어쩔 수 없어. Good. 가가가가 쳐쳐쳐 더 쳐 더 쳐. 반대 가줘.
지균이 형 지쳤어 지금.
아 지금 지쳤다. 아 이거 못 찍었다.
지균이 형 지쳤어.
괜찮아 괜찮아. 어 빠르다. 엄청 빠르다.
어. Up up up
지금 그러니까 정신을 안 차리고 있어 다.
up
아니
up.
미드도 지쳤나 지금?
자, 얼마 안 남았어요. 버텨.
그러니까 버텨야 돼 지금 어쩔 수 없어. 이게 흐름이 넘어갔어.
근데 우리 이번에 한 골도 못 넣었죠?
어 흐름이 넘어갔어.
근데 이것도 진 거야. 사커 때 진 거예요 지금.
사카 터졌어.
뭔 말인지 알죠?
아 사카 터졌지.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오, 오 왼발로.
오씨.
오.
저 정도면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도 나름 축구를 십몇 년 했는데. 그래 이렇게 운영하면서.
반대 벌려.
그
반대 벌려.
투! 뒷공간.
아, 아,
아. 아하 3토 이상 안 쳤죠?
아깝다 이거. 오오오오오 오오오.
뭐야 저거 뭐야?
오.
구르기 뭐 재롱황 한 건가? 재롱잔치? 아씨 안 잡히냐?
안 돼.
아 이런 거 버텨줘야 돼. 아
안 돼. 중동원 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그거 잘했어. 파울이야? 편하게 기다려. 2분 남았다.
야, 좀만 힘내자.
오늘의
얼마 안 남았다.
앞구르기 MOM.
오, 나이스. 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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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이거는 밑에 툭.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재석이 잡고 오늘 5골 헤딩골. 의지형의 헤딩골.
반대 반대.
아, 짧았다.
지균이 형 지금 지쳤어.
아, 지긴 지쳤어.
예, 시차 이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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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버.
아, 동찬이 커버 good.
자꾸 오른쪽에 뚫리는데?
저 절로 가냐? 걷어야 돼! 걷어야 돼! 저기 제낄라. 지킬라고 하면 어떡하냐. 좋았다 그래도.
있죠?
어?
우리 팀 있죠?
어.
좀 쉬려고.
밑장. 오케이 오케이. 이기고 있는데 내가 너무 예민했다.
형 지금 네?
어. 너무 너무 비판적이 너무 너무 무리뉴야?
술 사주는 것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받네.
어. 걔 열받았어 지금. 씨발 저걸 막어?
동찬 벌려 동찬!
헤딩! 더 벌려봐! 동찬아 벌려봐! 주고 가! 주고 가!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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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찬 안돼 안돼 동찬 안돼 동찬 안돼.
야 씨. 동찬아 수비까지 해줘. 괜찮아. 천천히 바로 줘. 바로 앞. 에이. 나 못 찍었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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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씨. 동찬아 나와 나와 교체. 아, 끝났네. 씨. 동찬아 얼마 안 남았어.
형 저 오줌 좀 싸고.
어 좀 싸고 가. 끝났어. 끝났어 어차피. 오. 춥다 이시야 끝내라. 아. 심판 새끼 뭐하냐 안 끝내고.
두 명. 세상에 제일 느린 형. 안 끝내냐? 인식아 58분이야!